그동안 우리가 Well Live 에몬스 해가지고 기능을 많이 보강을 해서 편안하고 어, 친환경적인 이런 어떤 개념을 가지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마음까지 편안하다 에몬스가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것은 어, 기능과 좋은 소재, 안전한 디자인 이런 걸로 인해서 몸도 편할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소비자들이 편안할 수 있도록 어, 가구를 디자인하고 만들었다라는 그런 트렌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도 토탈 인테리어를 추구를 해서 마루, 바닥, 부엌 가구를 하고는 있지만은 결국 인테리어 완성은 저는 가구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구를 그 아파트 디자인에 맞는 더 고급 디자인, 고급 소재, 그런 가구 전문 기업으로서 가구를 더 차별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더 그런 고급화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번 그런 차원에서도 에르디앙스라는 제품을 어, 런칭을 해서 또 그런 고급 제품군을 또 준비를 했고요. 올해 상반기에 경기 여건이 사실 좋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에몬스 가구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신장을 했습니다. 그것은 더 좋은 친환경 소재, 더 좋은 가구 디자인으로 인해 가지고 소비자의 현명한 선택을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에 워라밸이라든지 근로시간 단축이라든지 최저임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정부의 어떤 방침이나 여건들이 있는데, 어, 또 저희도 그동안 저희가, 어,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에몬스 좋은 직장 이런 어떤 것을 기업 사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직원들한테 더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년에 예상보다 좀 많이 해서 한 천구백 정도 했었는데 올해는 이천억을 꼭 넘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